지난 시간에는 천년왕국에 대한 교리, 그 가운데 후천년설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후천년설은 천년왕국이 지난 뒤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한다, 그런 주장입니다. 천년왕국은 인간들이 살기 좋은 세상을 건설해서 만든다라는 그런 인본주의 생각에서 나온 잘못된 그런 교리가 결국 후천년설을 지지하는 기반이 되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우리가 배울 교리는 전천년설에 대해서인데, 전천년설은 예수님께서 천년왕국 전에, 전천년, 천년왕국 전에 재림하신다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이 전천년설을, 천년왕국을 믿는 사람들은 천년왕국은 문자 그대로의 정말 숫자로 천년, 천년 동안 지속되는 왕국이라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이 왕국은 어, 이 땅 위에 세워지는 왕국인데 하늘의 통치권이 땅에 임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의 왕국이라고 부릅니다. 이 하늘의 왕국, 그리스도의 왕국, 메시아 왕국은 분명한 실체가 있는 왕국입니다. 추상적이나 영적인 개념의 왕국이 아니라 구체적인 실체가 있어요. 왕이 있고요, 통치자가 있고, 그 왕국의 백성이 있고, 제도와 법이 있고, 영토가 있습니다. 그 안에서 통치 행위가 일어나고 사람들이 실제로 그 왕국에서 살아가는 그런 왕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천년왕국의 왕으로 오셔서 공평과 정의로 이 세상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은 천년왕국에서 그 안에서 복과 안식을 천년 동안 누리게 되고, 그 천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마귀는 바닥 없는 구덩이에 갇혀 지내게 될 것입니다. 자, 천, 이 전천년설이라고 해서 다 성경적인 것은 아니고, 전천년설 안에 어, 전천년설이 두 가지로 또 나뉩니다. 역사적 전천년설이 있고요, 세대주의 전천년설이 있습니다. 자, 역사적 전천년설은 어떤 것을 이야기하느냐 하면은, 신약교회 성도들이 불신자들과 함께 환란기에 똑같이 칠 년 환란을 통과하고 환란이 끝난 뒤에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그리고 성도들이 휴거되었다가 다시 내려온 다음에 천년왕국이 세워진다, 이런 교리입니다.
어, 그래서 순서가 어떻게 되느냐면은 이 땅에, 이 세상의 마지막이 임해서 칠 년 환란기가 일어나면 칠 년 환란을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똑같이 통과하고 예수님 재림하시고 성도들은 부활하고 휴거, 휴거가 일어나고 그때부터 천년왕국이 시작되고 마지막 심판, 그래서 큰 흰왕자 심판을 받고 새하늘과 새 땅의 시대가 열린다, 이런 주장입니다. 어, 전천년설인데 이 역사적 전천년설은 쉬운 말로 이야기하면 환란 통과설입니다. 믿는 자가, 신약교회가 환란을 통과한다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이 교리의 문제점, 역사적 전천년설의 문제점은 뭐냐면은 예수님이 공중으로 강림하시는 것과 지상으로 재림하시는 것을 아예 구분을 안 합니다. 바르게 어, 구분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즉 예수님께서 자기 성도들에게 오시는 것과 공중강림, 예수님께서 자기 성도들과 함께 오시는 것, 지상재림, 이걸 구분을 하지 못한다는 게 문제입니다. 공중강림과 지상재림은 동시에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사이에는 칠 년이라는 기간이 있고 그 칠 년 동안 이 땅에는 무시무시한 재앙이 일어나고 공중으로 들려 올라간, 하늘로 올라간 구원받은 성도들은 칠 년 동안 하늘에서 주님과 함께 안식을 누린다는 것, 이것을, 어, 이것이 분명한데도 불구하고 역사적 전천년설에서는 이 칠 년 공백을 없애버리고 공중강림과 지상재림을 하나로 묶어서 이해한다는 겁니다. 즉 말하자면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자나 불신자나 똑같이 칠 년 동안 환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는다는 그런 주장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미 이 종말론 시작하기 전에 미리 아, 앞에서 배운 바 그대로 어, 신약교회는 환난을 통과하지 않는다. 그걸 분명히 배웠습니다. 어, 계시록 삼 장 십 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우리 교회 성도들, 신약교회 성도들은 그 환난의 시간을 면제받습니다. Keep from이라고 했습니다. Keep A from B 하면은 B 하지 않도록 A를 보존한다는 거, A를 B가, B에 들어가지 않도록 한다는 그런 말입니다. 근데 이 from을 분리라는 개념으로 생각하지 않고 시간이라는 개념으로 해석을 하면은 오류에 빠집니다. 환난이 시작될 때부터 from, 그때로부터 너를 지켜줄 것이다. 즉 환난이 시작될 때 너는 환난에 들어가겠지만 그때부터 너를 지키기 시작할 것이다. 이러면은 완전히 거짓 교리가 돼버립니다. 환난으로부터 너를 지켜준다.
마지막 칠 년 환란으로부터 우리를 지켜주시고 이미 우리를 환란에서 건져내셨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십 절 말씀은 진노로부터 우리를 이미 구원하셨다고 했습니다. 그 진노가 무엇입니까? 계시록 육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에 보면 그 진노라는 것은 어린 양의 진노, 곧 하나님의 심판, 칠 년 환란을 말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환란, 멸망, 심판에 이르도록 예정된 자가 아니라 구원에 이르도록 예정된 자입니다. 즉 우리는 이미 구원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그 심판에, 어, 마지막 때 환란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생기느냐? 예수님 칠 년 환란을 통과하면은 살아있는 성도들은 칠 년 환란을 통과하고 예수님이 재림하시고 죽은 성도들이 부활하고 휴거가 된다고 했죠. 그럼 똑같은 성도인데 먼저 죽은 성도는 아직 부활을 안 했으니까 이 땅에서 일어난 환란하고 관계없습니다. 살아있는 성도만 칠 년 환란에 들어가고 죽은 성도는 환란을 겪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런 교리가 나오니까 사람들이 어떤 생각하는지 아십니까? 칠 년 환란 오기 전에 자살하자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왜? 자살한다고 구원 못 받고 그런 건 아니잖아요. 예수님 피로 구원받았으니까. 근데 환란에 들어가긴 싫거든요. 왜 성경에 보면 무시무시한 환란인 건 도저히 이 땅 위에 있는 지옥이에요. 사람이 견뎌낼 수 없는, 없는 무시무시한 지, 그런 환란기입니다. 그러니까 구원도 받고 환란을 안 겪으려면 죽는 수밖에 없어요. 자살해라는 그런 교리가 나오는 거예요. 여기서. 왜? 믿는 신자들도 불신자하고 똑같이 환란을 통과한다니까. 이게 이 교리의 치명적인 그런 문제점입니다. 형평성에 어긋나게 되는 거죠. 믿는 자는 이미 구원받았다고 했는데 신자하고 불신자가 똑같이 환란을 통과하면은 믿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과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리고 먼저 죽은 성도들은 나중에 예수님 올 때까지 부활 못하고 낙원에 가 있을 테니까 안전한데 괜히 이 땅에 살아있는, 살아있는 성도들만 환란을 통과하니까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죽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잘못된 교리예요. 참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만 이 우리 찬송가 천이십오 장 일 절도 찬송가 천이십오 장 일 절도 제가 안 부릅니다. 이 찬송은 오랫동안 고대하던 천년왕국 이룰 때 주의 신부 공중으로 들려 올라가겠네. 아니, 신부가 들려 올라가는 건 천년왕국이 아니라 칠 년 환란 임하기 전에 예수님 공중강림 때 올라가는 겁니다.
근데 찬송가 이래 되어 있으니까 환란기 통과하고 천년왕국 이르기 직전에 한번 올라갔다 내려온, 왜 올라갔다 내려온지도 모르겠어요. 올라가는 게 뭐예요? 환란을 피해서 대피하는 겁니다. 근데 칠 년 환란 빡세게 다 받았는데 이제 가서 올라갔다 내려오면 뭐합니까? 그런 문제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날 할 때 어떤 생각이 듭니까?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은 복된 소망의 날입니다. 그런데 이 환란 통과설, 역사적 전천년설 교리가 기독교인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습니까? 주님 다시 오는 날을 무시무시한 재앙의 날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예수님 만나려면 그 이전에 칠 년간 불신자들하고 하늘에서 쏟아지는 이 재앙을 맨몸으로 맞아야 된다니까 마지막 때가 두렵다는 겁니다. 예수님 다시 오시는 날을 기쁨과 소망 가운데서 기다려야 되는데 성경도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잘못된 교리가 마지막 날 하면은 심판과 고통과 형벌의 날로 두려워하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믿음도 소용없어요. 믿는 자고 안 믿는 자고 다 환난을 통과한다라고 이야기하니까 그리스도인들로 하여금 주님 오시는 날을 소망 가운데 기다리지 말고 공포 가운데 기다리게 만드는 그런 잘못된 교리라는 겁니다. 휴거를, 휴거를 이 역사적 전천년설에도 휴거를 믿습니다. 근데 휴거가 언제 일어납니까? 칠 년 환란기 임하기 전에 휴거가 일어납니다. 공중으로 신약교회를 들어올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땅에 하나님의 무서운 진노의 심판이 쏟아질 텐데 그 심판을 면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늘로 대피시키는 겁니다. 한 나라가 다른 나라하고 전쟁을 하려고 하면요, 상대국에 있는 파견한 대사하고 자기 국민들 전부 다 소개 작업부터 합니다. 전부 다 자기 본국으로 다 데리고 옵니다. 그 다음부터 전쟁합니다. 자기 국민들이 그 땅에 살고 있는데 그 땅에 폭격 퍼붓고 그런, 그런 나라가 없어요. 하나님께서도 자기 백성을 먼저 안전한 하늘로 대피시켜 놓고 이 땅에 믿지 않는 불신자들만 남았을 때 칠 년 동안 환난을 퍼부으시는 겁니다. 그게 휴거의 의미입니다. 우리를 공중으로 데려가서 하늘에 있는 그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곳에서 칠 년 동안 우리는 머물게 될 겁니다. 근데 예수님 칠 년 환난 다 통과하고 예수님 오셔가지고 그때 공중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왜 올라갔다가 왜 내려와야 되는지 아무런 예, 설명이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문제가 있느냐면요. 몸이 부활하고 변화되어 공중으로 올라가잖아요. 몸이 부활하고 변화된 몸이 공중으로 올라갑니다. 여러분, 현재 육신을 입고는 공중으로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공중강림, 공중강림 때 우리가 변화된 몸으로 올라가고 그리고 칠 년 뒤에 내려오는데 역사적 전천년설에서는 뭘 가르치느냐 하면은 환난을 겪고 예수님 재림할 때 올라갔다 내려온답니다. 그 올라갔다 내려온다는 것은 몸이 변화된다는 것이거든요. 그럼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변화된 몸으로 다 들어가면은 그 안에서 자식을 낳을 사람이 없습니다. 천년왕국 왕국의 백성이 번성해야 되는데 불신자들은 심판받아가지고 이미 다 멸망해버렸고, 그 다음에 믿는 성도들은 전부 다 공중으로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변화된 몸이기 때문에 자녀를 낳지 못합니다. 그런데 천년왕국에서 인구가 불어나고 거기에도 백 세에 죽는 사람도 있고 사람의 수명이 길어질 것이고 길거리에는 어린아이들의 다시, 소리가 다시 들리게 될 것이라고 했는데 인구가 땅에 퍼져나갈 것을 이야기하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인류가 번성할 수 있는지 아무런 설명을 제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이 역사적 전천년설이 많은 교회에 퍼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 교인들을 이 협박하고, 협박이라기보다는 옥죄는 수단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이 목회자들이 성도들 겁주는 거, 너 그런 식으로 정신 똑바로 차려라, 신앙생활 열심히 하라, 독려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람들로 하여금 불안하고 긴장하게 만들어요. 마치 불순종하거나 뭐 잘못하면은 혹시나 뭐 무시무시한 형벌 이런 것을 당할 텐데 내가 어떻게 그때 믿음을 가지고 견뎌낼까, 이런 생각을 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자꾸 이단들이 나옵니다. 우리 교로 들어오면은 환난을 면하게 될 것이다. 우리 교로 들어오면은 환난 통과하지만 보호받게 될 것이다. 이런 교리를 가지고 사람들을 슬금슬금 유혹하는 그런 자들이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말은 전천년설이라는 이름이 들어갔지만 이미 앞쪽에서 소개했던 환난 통과설하고 똑같습니다. 믿는 자들도 환난을 통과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제 예화로 이제 드는 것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용광로 불에 들어갔지만 아무도 해를 입지 않고 무사히 나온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될 것이다. 그걸 신약교회의, 신약교회 성도들의 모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모형은 모형인데 모형을 잘못 인용했습니다. 그건 유대인들의 모형입니다.
불과 같은 시험을 통해 가지고 이 무지몽매한 유대인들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되는, 민족적으로 회개하게 도, 회개하고 돌아오는 계기가 되는 것이 칠 년 환란입니다. 그건 땅에 있는 불신자들을 심판하는 것과 함께 이제 유대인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오도록 적그리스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 자기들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구원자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그 기간, 유대인들을 회복시키는 그 기간이 바로 칠 년 환란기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 용광로 불을 통과한 것은 신약교회의 모형이 아니라 환란기를 통해서 정화되어 가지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유대 민족을 예표하는 것입니다. 예표를 잘못 설명한 것입니다. 자, 우리가 믿는 세대주의 전천년설은 무엇이냐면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중으로 비밀리에 오시고 그때 성도들은 휴거가 됩니다. 살아있는 성도는 몸이 변화되어서 올라가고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성도들은 몸이 부활하여 거룩하고 영광스러운 몸으로 다 함께 그리스도 안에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도 그들과 함께 공중으로 올라가서 주님을 영접하게 되고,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데리러 오겠다, 처소를 예비한 후에 데리러 오겠다고 하는데 공중 강림하셔서 성도들을 끌어모아 가지고 하늘로 데려가십니다. 자, 그렇게 되면 땅에는 누가 남아있느냐? 믿지 않는 유대인들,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남게 됩니다. 그들은 환난을 통과합니다. 교회는 휴거가 되었지만 전도지하고 성경책은 휴거가 안 됩니다. 물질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녹화 테이프도 휴거가 안 됩니다. 남아있는 사람들 가운데 어떤 이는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지 못했는데 그런 일들을 보게 되면 이전에 들었던 복음을 통해서 남아있는 책자를 통해서, 물론 적그리스도가 전부 다 압수해가지고 다 없애버리겠지만 그 남아있는 것들을 통해서 또 십사만 사천 명의 유대인 전도자들을 통해서 온 세상에 복음이 선포가 될 것입니다. 대량으로 곡식을 수확하는 것처럼 교회가 올라가는 그 일이 있고, 그것과는 달리 나머지 이삭 줍기 하듯이 환란기에도 수확은 이루어집니다. 혼들의 수확이 이루어집니다. 환란기 동안에 믿음을 갖고 구원받게 되는 그 사람들을 가리켜 환란 성도, 환란기 성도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환란을 통과해서 그 가운데 믿는 자도 나오게 될 것이고요. 유대인들은 이제 제정신 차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올 것이고, 끝까지 회개하지 않는 자들은 결국 그 환란이 끝난 다음 나중에 심판을 받아서 어, 꺼지지 않는 불 속으로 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자, 칠 년 환란이 끝나면은 이제 주님께서 성도들과 함께 지상으로 재림하셔서, 이게 공중강림 이후에 칠 년 뒤에 있을 지상 재림입니다. 그때 천년왕국을 세우신다는 겁니다. 시간적인 순서를 보면 예수님의 공중강림, 그때 성도들의 부활과 휴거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땅에는 칠 년 환란이 일어나고 하늘에서는 칠 년간의 안식기간이 있고, 환란기가 끝날 때 예수님께서 지상으로 재림해서 적그리스도의 군대와 왕국을 다 쳐부수고 이 땅에 천년왕국을 세우실 것입니다. 그 천년 동안 마귀는 바닥 없는 구덩이에 갇혀 지내게 되고, 천년왕국 마지막 때에 마귀가 잠시 풀려나가서 사람들을 미혹하게 됩니다. 근데 천년왕국에서 태어난 이 세, 삼 세 이런 사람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자기의 왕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 그런 자들은 마귀 편에 가담하게 되죠. 그래서 마지막 심판 때에 큰 흰 왕좌 심판에서 불신자들은 심판을 받아서 꺼지지 않는 불호수 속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 이후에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 영원한 하나님의 왕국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의하셔가지고요. 전천년설 믿는다고 해서 다 똑같은 전천년설이 아니라 환란 통과설을 믿는 역사적 전천년설이 있고 우리가 믿고 있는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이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이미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의 신부를 환난에 던져 넣지 않습니다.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옵니다. 신랑이 신부를 환란기에 어, 던져놓고 고생시키는 그런 신랑은 없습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머리이신 예수님께서는 자기 몸에 속한 지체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고스란히 보존하셔가지고 하늘로 데려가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환난 전에 예수님께서 먼저 공중으로 강림하셔서 휴거를 통해서 우리를 들어 올려서 이 땅에서 일어나는 칠 년 환난을 겪지 않게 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환난 전 휴거와 세대주의 전 천년설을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뭐 무천년설, 후천년설, 역사적 전천년설 외우기 좀 골치 아프죠? 시험 볼 거 아니니까 외우지 마시고요. 잘못된 거를 왜 잘못됐는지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렸을 뿐이고, 정답을 알고 있으면 됩니다. 진리를 알고 있으면 되지, 여기서 조금 삐딱하게 꼬아놓고 여기서 비틀어 놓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다 외우려면 끝이 없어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는 이단 종파 비판을 안 합니다. 이단한테 공격당할까 봐 무서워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정답만 알고 있으면 됩니다. 다음 중 보기에서 알맞은 곳을 고르시면 정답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일 번 아니니까 이 번 아니니까 삼 번 아니니까 남는 거 갖고 정답, 이런 식으로 접근하면 안 됩니다. 정답을 탁 바로 찍을 수 있으면 나머지는 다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굳건하게 여러분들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이거 교리적으로 언제 휴거가 일어날 것인가, 어느 시점에 일어날 것인가, 천년왕국이 언제 임하고 예수님의 재림 시기는 언제인가, 시간 순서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에게 성경적으로 말씀을 드렸지만 도대체 몇 년, 몇 월, 며칠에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인가는 우리가 알 수도 없거니와 몰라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지라도 또 내가 언제 죽더라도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면 언제 주님 앞에 서게 되든지 언제 주님이 나를 공중으로 데려가시든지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두려워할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처럼 주의 날이 가까이 이르렀다고 불안해하거나 두려워하거나 당황해하거나 그렇게 혼란을 겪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날은 크고 두려운 주의 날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날, 우리가 주님 앞으로 모이는 날, 영광 가운데 주님을 다시 만나게 되는 복된 소망의 날입니다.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 가운데에서 주님과 교제하면서 지금까지 해오시던 것처럼 일상생활 정상적으로 다 하시면서 우리 자신을 거룩하게 순결하게 그런 세상과 분리된 삶을 살면서 주님 오시면 그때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맞이하면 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에는 마지막 때가 가까이 다가옴에 따라 미혹하는 마귀들의 교리가 너무나 성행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도 믿는 그리스도인들을 낙심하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들고 불안하게 만들고 주님의 날을 두려움과 공포의 날로 만드는 또 환난 통과설 교리가 있습니다. 환난 통과의 교리나 역사적 전천년설과 같이 믿는 자가 환란기를 통과한다는 이런 잘못된 교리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을 두려워하고 차라리 자살을 선택하는 그런 어리석은 일들이 일어납니다. 주님, 우리에게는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이 기쁘고 복된 영광스러운 날임을 믿고 있습니다. 언제 주님 다시 오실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언제 오시더라도 우리는 두려움 없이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날마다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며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